용량 문제로 끊겼습니다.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건괘에서 이제 초구 자리는 너무 어리고 미숙하고 식견이 좋고, 상구 자리는 은퇴자의 자리로서 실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초구 자리랑 상구 자리는 무능, 아니 저기 무위의 자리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기 2번 자리랑 이렇게 호응 관계를 보자면은 2번 자리랑 5번 자리랑 호응을 하고 1번 자리, 4번 자리 호응을 하고 3번 자리, 6번 자리 호응을 하겠죠. 죄송합니다. 호응 관계는 여기서 제가 2번하고 5번에 대해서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보자면 5번이 군주의 자리고 4번이 장관 정도의 자리고 3번이 하급관리 공무원 정도의 자리고 2번이 이제 재하의 인재의 자리이거든요. 그래서 군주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 인재를 만나야죠. 이렇게 호응을 합니다. 군주는 인재를 좋아합니다. 장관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군주가 이제 여기 제가 적어놨는데 장관에 관심이 없는 거는 이제 장관급 이미 이제 정치계에 있는 사람들이 정치를 하면은 군주의 입장에서는 이제 언제 실권, 그러니까 권력을 상실할지 모르고 또 사는 또 개혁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군주 아래에서 정치를 하는 분들은 이제 개혁을 싫어하기 때문에 군주의 입장에서는 또 민심을 반영해서 개혁을 추진해야 되고 그런데 좀 걸림돌이 되겠죠. 그래서 군주의 입장에서는 사회에 별로 관심이 없고 2번 자리에 있는 인재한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주는 반드시 인재를 만나야 어떤 뜻을 이루겠죠. 근데 이제 3과 4가 이제 2를 맡고 있습니다. 근데 또 5는 이 군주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 2번 인재를 만나야 되는데 3번, 4번이 맡고 있고. 그래서 이게 만나려면은 어디 밖에서 또 만나야 되겠죠. 어떤 궁궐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그리고 5에 있는 군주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 2를 이제 자기 사람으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 인재에 대해서 굉장히 파격적인 대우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게 그 역사적으로도 보면 그 재야의 인사를 굉장히 파격적으로 등용한 사례들이 있죠. 이제 나라를 세운 사례를 보면은 반드시 파트너가 있는데, 탕왕은 이윤이 있고, 문왕은 강태공이 있고, 이성계는 정도전이 있고, 민왕은 하륜이 있었다. 이렇게 파트너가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설명을 드리면 이 3번 자리랑 6의 자리는 극의 자리인데요. 이거 주역에서는 이 3개씩 이렇게 나눠서 본대요. 이렇게 3개, 이렇게 3개. 그럼 이제 이게 제일 위에 있으니까 하나 극의 자리고, 이게 또 6번 자리가 또 극의 자리가 되겠죠. 근데 이 극의 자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좀 경고가 많은 자리라고 합니다. 그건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3번 자리에 위치에도 경고가 많고, 6번 자리는 이제 이거의 더블이니까 더블로 경고가 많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어제 듣기로는 이제 이게 위에 두 개가 천이고 이게 사람이고 이게 땅인데, 사람이 이제 땅에도 이렇게 걸치고 있고 다리는 땅에 걸치고 있고 머리는 이제 하늘에 걸치고 있으니까 이 3, 4번 자리는 굉장히 뭐라고 해야지? 어떤 하여튼 3, 4번 자리는 뭐가 좋지는 않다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이 3, 4번 자리에 위치하게 되면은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있네. 이 이제 갈등, 이 3, 4번 자리는 이제 갈등하고 풍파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삼재로 이제 해석을 했을 때 이렇게 천지인 삼재를 해석을 했을 때 3, 4번 자리에 갈등과 풍파가 많다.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천의 시작인데 또 이게 인으로 돼 있네요. 여기가 지로 돼, 지가 아니라 여기가 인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천의 시작인데 사람이니까 상괘의 시작인데 상괘의 시작이니까 미숙하다. 여기는 학괘의 상단이니까 가득 차 있으니까 오만할 수 있다. 그래서 갈등과 풍파가 많다.
그리고 또 설명을 드릴 게, 제가 아까 계속 이렇게 설명드린 거 초구, 초구, 92, 93, 94, 95, 상구, 이 건괘에서 이거 하나하나 하나 설명드린 게 이제 효사를 설명드린 건데, 이 효사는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한데요. 이 관계는 또 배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위치한 사람, 여기에 위치한 사람, 자기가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이 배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관계가 달라지는 거겠죠. 그리고 그 관계를 통해서 또 나를 알아볼 수 있으니까 박사님이 또 지금 만나는 사람이 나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효사는 효 이 하나하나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이 그 괘 전체, 이 괘 전체를 설명하는, 통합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 설명드릴 게, 이게 이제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닌데, 대상전이나 소상전은 이제 육아 쪽에서 해석을 한 거기 때문에 약간 그 어떤 패턴 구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인간이 좀 해야 할 일로 해석을 하고 교훈적인 얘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